머리띠 하셨네요?
맞아요. 머리띠 이쁜가요? 분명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1mm 분들 중에서 아, 나 그거 버리지 말걸, 그거 세수하면서라도 사용하고 있는 거 안 버리길 잘했다, 막 이런 1mm들 분명 계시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오늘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1mm들 주얼리 디자이너 슬심이입니다.
머리띠 하셨네요?
맞아요. 머리띠 이쁜가요? 엄청 눈에 띄죠?
머리띠 컨텐츠인가요, 오늘?
눈치가 빠르시군요, 피디님. <laughs> 이미 여기 너무 깔려있죠? <laughs> 오늘은 바로 그 시간입니다, 1mm들. 집에 어딘가 어두운 곳에서 굴러다니고 있으면서 관심도 못 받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구제해줄 시간, 바로 헤어 악세사리 편입니다. 스크런치. 이거 진짜 제가 지금 다 사용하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이렇게 scrunchie, 머리띠, 헤어핀. 저는 이렇게 막 무늬가 화려하거나 원단 자체가 좀 너무 존재감이 뚜렷한 그런 아이들을 헤어 액세서리로 많이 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하나를 사서 여러 가지 옷에 매칭을 하려고 하니까 좀 단색들을 많이 사용을 했었어가지고 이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뭔가를 꾸며주려고 했을 때 편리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왜 우리 작년에도 그렇고 scrunchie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지금도 많이 하고 계시고, 그래서 1mm 분들도 분명 scrunchie 집에 구매하신 분들 엄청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그런 아이들을 이번에는 진주로 꾸며줘가지고 단색 비즈나 이제 멀티 시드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재미있게 꾸며주고서 심폐소생을 해가지고 손이 안 가던 아이들을 저처럼 이렇게 가을룩, 겨울룩에 착용을 하면서 포인트 액세서리로 사용을 하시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집에 갖고 계시는 헤어 액세서리들 준비를 해주시고요. 바늘하고 실은 꼭 있어야 돼요. 오늘 이제 진주 사이즈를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5가지의 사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전에 왜 멀티비즈 팔찌나 목걸이 만들 때 비즈 무덤에서 무작위로 알들 가져오라고 해서 만든 그런 제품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도 비즈 무덤에서 좀 여러 알들 가지고 오셔가지고 컬러풀한 색감으로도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제품 만든 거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오늘 처음 보여드릴 샘플은 헤어핀이에요. 원래 이렇게 민자로 되어 있는 벨벳 원단의 핀이었는데 심플해서 정말 여기저기 잘 매칭해서 착용을 했는데 언제부턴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꾸며줄까 하다가 다양한 사이즈의 진주로 아까 초반에 제가 인사드릴 때 보여드렸던 머리띠처럼 장식을 해볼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들 때는 제가 이제 사용된 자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 직구 관통으로 뚫린 라운드 진주를 사용을 했어요.
제가 사용한 진주는 저희 비즈타민 사이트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글라스 진주 종류고요. 그래서 좀 약간 무게감이 있는 진주예요. 3mm, 4mm, 5mm, 6mm, 8mm 총 5가지 사이즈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핀에 이제 바느질을 해주실 때는 기본적으로 진행되는 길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제가 생각을 하면서 바느질을 했어요. 근데 지그재그로 했다고 하지만 지금 딱 봤을 때 그 길이 눈에 보이지는 않잖아요. 그 이유는 지그재그로 가되 진주의 사이즈를 랜덤하게 규칙적이지 않게 사용을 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행되는 길은 규칙적으로 가되 사용되는 사이즈의 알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도레미는 피해줘라, 강약 중간약으로 해라, 랜덤하게 사이즈를 사용해라 하는 식으로 진주를 사용했기 때문에 같은 사이즈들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고루고루 분포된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일 큰 사이즈인 8mm가 가장 잘 보이는 포인트 사이즈의 진주이기 때문에 특히나 바느질을 해주실 때는 요 가장 큰 진주가 한 곳에 몰리지 않도록 잘 분산시켜서 고르게 바느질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두 개는 제가 의도한 바로 나란히 이쪽에 쏠리게 해준 거예요. 계속 너무 이렇게 점점점점 고르게 분포해야지 하다가 보면은 갑자기 너무 규칙적으로 나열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핀 같은 경우에는 진주로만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원단의 색깔의 실을 사용을 해서 완성을 해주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자재와 같은 식의 방법으로 머리띠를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머리띠도 아까 제가 오프닝 때 하고 있었던 머리띠는 여기 면이 넓은 머리띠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면이 한 2cm 정도 되는 머리띠예요. 거기에서 이제 핀과 같이 진행되는 방향이 지그재그로 가되 같은 사이즈가 최대한 반복되지 않게, 그리고 가장 큰 사이즈인 8mm가 너무 한 곳에 몰리지 않게, 그리고 머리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사이즈의 나열이나 분포된 디자인이 어떻게 보여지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바느질을 하시다가 중간중간 요 정면에서 보이는 느낌이 어떤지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까지 만들어 봤었거든요, 샘플을. 나머지 빈 공간을 한번 같이 지금 만들어 볼게요. 처음에 실의 매듭이 이렇게 뭉텅이로 보이잖아요. 이 부분이 핀이나 머리띠 너무 잘 보이는 곳에서 보이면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매듭이 숨겨질 수 있게 처음 시작점은 가장 최대한 안쪽에서 바늘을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머리띠를 할 때도 매듭이 이 안쪽으로 숨겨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진주가 마무리된 사이즈들을 보니까 3, 4mm로 좀 작은 알들로 마무리가 됐네요. 그러면은 저는 한 6mm 정도 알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mm 사이즈의 진주로. 그래서 바느질을 해주실 때는 내가 지금 사용한 사이즈의 진주의 이 지름보다는 좁지 않게 다음 꽂는 바늘의 자리를 꽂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사용한 진주가 6mm잖아요. 그러면은 최소 6mm 이상은 자리를 옮겨서 바늘을 꽂아준다. 그래야지 진주가 이렇게 안정적이게 실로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글라스 진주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알 한 알의 진주가 약간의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진주를 바느질을 하실 때 실을 좀 땅땅하게 당겨 주셔야지 얘네가 이렇게 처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실이 너무 잘 보이게 처지게 하시지 마시고요. 좀 땅땅하게 당겨서 진주도 고정이 잘 되고 늘어난 부분에 실이 보이지 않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지그재그로 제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시작한 라인이 약간 요 라인 요렇게 왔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바로 다음 라인으로 가기 위해서 요렇게 넘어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바늘을 옮겨가면서 꽂아주는 텀도 넓게 했다가 좁게 했다가 그 텀도 랜덤하게 꽂아주시는 게 규칙적이지 않은 재미를 표현하는 데 중요한 요소더라고요. 바늘을 꽂아주는 넓이도 좁았다가 넓었다가. 이게 저도 반구 진주 있잖아요. 라운드 진주가 아니라 밑에가 평평한 반구 진주. 그냥 그걸로 쉽게 글루건으로 붙여서 해도 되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라운드형 진주로 볼륨감 있게 꾸며주는 게 더 훨씬 저는 이뻐 보이더라고요. 단면이 있는 진주를 사용을 하니까 글루건으로 쉽게 붙일 수는 있지만 조금 새어나오는 글루건이 너무 지저분하게 보일 때도 있고, 그리고 그 단면이 있는 진주들은 완전 플라스틱으로 보이는 진주들이 많기 때문에 딱 봤을 때 이 은은한 진주의 광채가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을 느끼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느질을 해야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고생스러울 수는 있지만 라운드 진주로 꾸며주는 게 훨씬 퀄리티 있게 제품을 재탄생해줄 수 있겠더라고요.
꾹꾹 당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늘어지지 않게. 지금은 좀 텀을 넓게 바늘을 옮겨가면서 하고 있어요. 한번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다양하게 잘 분산되어 있는지 중간중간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이전 라인에서 진주가 여기 있었으면은 여기서 지금 바늘을 꽂을 때는 좀 엇갈리게 바늘이 나오게 자리를 잡아주셔도 좋아요. 너무 한 라인이 만들어지게, 이렇게 일자로 라인이 만들어지게 규칙적이게 되지 않게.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끝부분 마무리 반대쪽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무리를 해주실 때는 반대쪽에서 정면에서 볼 때 반대쪽 진주가 어떤 분위기로, 어떤 사이즈들로, 어떤 간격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지 보시고 끝나는 지점도 너무 다르지 않게 좀 비슷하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좀 잔잔하게 점점 이제 큰 진주가 위쪽에서 있으면서 점점 잔잔하게 점점 사라지는 분위기로 진주가 끝나가는데 갑자기 여기서 막 여기 큰 게 있어 이러면은 전 좀 무게감이 끝쪽에 쏠리는 것보다는 머리띠는 좀 요 위쪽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끝쪽은 양쪽 다 좀 잔잔하게 진주를 빼줘야겠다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주의 간격도 요 위쪽에 포인트 구간보다는 끝쪽은 점점 이제 좀 텀을 넓게 가면서 마무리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넓게 진주의 텀을 바늘로 자리 잡아주고 있죠. 그래서 끝쪽으로 갈수록 제일 큰 사이즈의 진주는 5mm에서 6mm 정도로 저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5mm나 지금 6mm를 가장 큰 사이즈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3, 4mm를 지금 많이 쓰고 있어요. 끝지점 마무리하는 구간에서. 자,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지금 끼우는 하나를 끼우고 마무리를 해줄 때도 바늘로 매듭을 우리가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머리띠의 가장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지점으로 바늘을 의도해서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진주 하나 더 넣어주시고 아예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안쪽 면에서 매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머리띠 안쪽이죠?
이렇게 해주시고 끊어준다. 이렇게 해서 진주 머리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핑크색의 공단에 크림빛의 진주를 매칭을 해주어서 좀 러블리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가 물씬인 머리띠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헤어핀하고 머리띠를 제가 진주로 꾸미는 걸 보여드려 봤고요. 진주가 아닌 만약에 나는 원석이 집에 많다, 그래서 난 좀 컬러 있는 비즈나 원석으로 꾸미고 싶다 할 때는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릴 때 비즈 무덤에서 알들을 가지고 오셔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그리고 제가 진주로 지금 이렇게 꽉꽉 채워서 촘촘하게 꾸미는 걸 보여드렸는데 꼭 이렇게 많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느 한 포인트 구간만 진주로 꾸며주셔도 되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컬러감 있는 비즈를 사용해서 바느질 하는 걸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려 볼게요. 진주도 같이 써줄 수 있도록 할게요. 컬러 있는 비즈도 같이 써주고 이렇게 지금 시드 비즈랑 원석이랑 자개꽃이랑 꽃 모양의 아크릴 비즈 그리고 글라스 론델 4mm, 3mm 진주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베이지 컬러가 없어서 그냥 가장 무난하게 화이트 실로 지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매듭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적은 공간만 포인트로 꾸며줄 때는 매듭이 가장 깔끔하게 처리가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매듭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 끝에 남는 실을 좀 잘라보도록 할게요. 잘라서 최대한 매듭이 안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도록. 저는 이쪽만 포인트로 한번 바느질을 해볼게요. 꽃이 포인트입니다. 근데 제가 자개로 지금 준비를 했는데 이게 바늘이 두꺼우니까 자개는 구멍 사이즈가 크지 않으면은 안 들어가는 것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늘이 통과가 안 돼서 다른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넣고 얘는 통과가 됩니다, 바늘이. 이 바늘 끝쪽이 조금 더 약간 넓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는 들어가도 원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늘 머리 부분이 통과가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원석의 구멍이 작을 때는. 우선은 얘는 지금 통과가 됐으니까 통과가 된 아이로 아까 매듭 부분이 너무 튈 것 같아서 얘를 일부러 이쪽으로 넘겨서 바늘을 꽂아서 다른 쪽으로 위치 이동을 해주면서 매듭을 숨겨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멀리 바늘을 이동시켜 와서 여기서 이제 요 나뭇잎을 바로 옆에 이렇게 벌써 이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또 다음 배치할 알을 어디다 할지를 정해서 바늘을 옮겨주시고 시드 비즈를 넣어서 좁은 텀으로도 옮겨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바느질할 곳을. 좀 이번엔 컬러 있는 아이를 노란색 비즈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나뭇잎 바깥쪽으로도 좀 나가볼게요. 3mm 진주를 넣어볼게요. 이쪽으로 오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와서 한번 이렇게 알을 먼저 매칭하면서 자리를 잡아주셔도 돼요. 여기다가 빨간 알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벌써 컬러가 선명해서 딱 포인트로 잡아놓은 위치가 이뻐 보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시드를 전 좀 불규칙하게 배치를 하고 싶어서 그런 요소로 사용하려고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드를 여기 쪽에서 한 번 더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안쪽으로, 너무 바깥쪽으로 가면 이제 너무 남는 공간이 이쪽이 좁아지면 좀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최대한 이쪽이나 이쪽에 남는 공간이 비슷하게 남게 하면서 바느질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한번 핑크색을 넣어보면 어떨지. 핑크색을 넣으니까 갑자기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 선명한 그린 컬러 딱입니다. 이 컬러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시드 비즈 중에서도 투명하지만 선명한 연두빛의 프레시오사 시드 비즈를 넣었어요. 여기서 이제 요 길쭉한 트위스트 시드 비즈를 또 한 번 더 넣고 싶은데 요렇게 넣어볼까 해요. 괜찮은데요? 다시 요쯤으로 와서 3mm 진주를 넣었으니까 이쯤에서 3mm 진주를 한번 넣으면 어떨까 싶어요. 조금 더 이런 작은 아이들이 모여있는 옹기종기함을 표현하면은 예쁠 것 같아서요. 귀엽고 옹기종기하게. 여기서 좀 더 옹기종기하고 선명해 보였으면 좋겠어서 핑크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핑크 시드 비즈. 이게 프레시오사 시드 비즈는 사이즈가 작아도 구멍 사이즈가 여유가 있어서 바늘이 그래도 다행히 잘 통과가 됩니다. 이쯤에서 딱 한 알만 넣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한 알은 반짝거리는 이 시드 비즈로 한 번만 더 마무리를 하는데 지금 이걸로 제가 마무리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바늘을 정말 멀리 이 핀의 뒤쪽에 가서 마무리를 해야지 깔끔할 것 같아서 멀리 보냈습니다. 근데 뭔가 이 노란 시드 비즈 별론 것 같아요. 이거를 빼고 이 자리에 이 아이를 넣어볼게요.
왜냐면 지금 포인트 자재가 여기만 쏠려 있어서 여기가 좀 뭔가 심심한 느낌인 것 같아요. 시드 비즈로 마무리를 했을 때. 그래서 여기에 이거를 넣어서 꽃 모양, 연두빛의 투명한 아크릴 비즈지만 꽃 모양이 되어 있는 비즈를 넣어서 여기 있는 포인트 자재보다는 덜 튀지만 그래도 이쪽 파트에서도 이거 하나는 포인트구나 싶은 분위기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게 할까 합니다. 그래야지 좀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바늘을 다시 멀리 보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균형이 잡힌 것 같습니다. 이제 포인트 자재들에. 그래서 이쪽으로 보내줬는데 너무 옆에서 또 보이면 안 예쁠 것 같아서 좁은 텀으로 해서 저는 좀 더 뒤로 보내도록 할게요. 아예 이쪽으로. 이게 제가 지금 실이 같은 컬러의 브라운 컬러의 실이 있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흰 실이다 보니까 조금 더 티가 날까봐 걱정이 돼서 완전히 뒤로 보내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짠! 컬러감 있는 비즈로 해도 충분히 이쁘죠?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 scrunchie예요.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분명 우리 1mm들도 지금 작년부터 계속 유행하고 있는 scrunchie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scrunchie가 이렇게 단색인 애들도 많이 구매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아이들의 제가 지금 처음에 보여드렸던 핀처럼 진주로 하셔도 되지만 그거를 정하실 때는 이 헤어 액세서리의 원단도 좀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scrunchie 같은 경우에는 이 원단이 좀 많이 가벼운 소재더라고요. 가볍고 이런 벨벳이나 좀 공단 원단처럼 힘 있는 원단이 아니고 좀 가볍고 얇은 원단이어서 여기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제가 사용하는 글라스 진주를 사용을 하면은 좀 처질 수도 있고 scrunchie는 했을 때 이 구깃구깃한 입체감이 이쁜 거잖아요. 그 형태가 좀 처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걱정이 들어서 비즈를 사용을 했어요. 글라스 비즈를. 글라스 비즈는 좀 무게감이 가볍잖아요. 그래서 글라스 비즈를 사용을 했고 scrunchie 원단의 컬러감과 비슷한 컬러를 매치를 해줘서 너무 튀지 않게 좀 은은한 반짝거림이 있는 디자인으로 꾸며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대조되게 이렇게 진주를 사용을 해서 헤어 액세서리를 꾸며주실 수도 있지만, 아, 나는 너무 진주 부담스럽다, 요거 하고 나가면 사람들이 나만 쳐다볼 것 같아, 무서워 하시면은 <laughs> 원단과 같은 컬러 톤으로 이렇게 글라스 비즈나 원석을 사용하셔서 은은하게 꾸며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scrunchie 꾸미는 거, 오늘 핀 꾸미는 거, 그리고 머리띠까지 해봤습니다. 원석으로도 진주로도 컬러풀하게 화이트하게 깔끔하게 단색으로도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다. 끝! 여러분, 1mm들 제가 이제 주얼리 만들 때 와이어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슬심이 당연히 바느질도 잘하나 잘하나요? 이렇게 막 궁금해 하시기도 했거든요. 드디어 오늘 저의 바느질 실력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scrunchie도 꾸며보고 핀도 꾸며보고 한 곳만 포인트로도 꾸며보고 머리띠도 했는데요. scrunchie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은은하게 만든 다음에 scrunchie 팔찌처럼도 많이 잘 사용하시잖아요. 은은하게 팔찌처럼 스타일링 하셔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띠는 너무 이렇게 빼곡하게 하면은 부담스럽다 생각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텀을 길게 구간을 넓게 넓게 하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이걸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요런 거 진짜 거의 없을걸요? 잡지나 런웨이 같은 데서만 보실 수 있으니까 살려고 해도 막 몇만 원씩 엄청 비쌀 거예요. 그래서 꼭 응용하셔서 헤어 악세사리 안 쓰는 애들 이쁘게 재탄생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털모자나 장갑, 목도리 이런 것도 한번 또 다른 방법으로 응용해가지고 해보도록 해요. 버리시면 안 돼요. <laughs> 1mm들 안녕!